자, 이번 시간에는요, 자, 인수분해 공식 일곱 번째 내림차순 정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림차순 공식은 언제 쓰냐면요. 자, 기억해 두세요. 문자가 두 개 이상이거나 이상이고, 그리고 항이 5개 이상일 때 사용합니다. 기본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인수분해 들어갈게요. 자, 1번입니다. 자, 어떻게 할지 굉장히 난감하죠? 그죠? 자, 그러면요, 내림차순은요, 어느 한 문자를 바라본 상태에서 그거를 정해서 내림차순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내림차순을 하는 그 한 문자를 정하는 게 가장 최고차항의 차수가 낮은 걸 고르는 겁니다. 자, x의 제곱이 있고요. 여기 y의 제곱이 없잖아요. Y가 1창이잖아요. 그럼 y에 대해서 정리하는 거예요. Y에 대해서 정리하는 거고요. 자, 2번 먼저 볼게요. 자, x제곱 있고 y제곱 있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자신이 편한 문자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최고차항의 개수가 같으면 자기가 편한 문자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푸는 거고요. 자, 기본적으로는 자, 차수가 최고차항의 차수가 낮은 걸로 정리해서 풀어내면 됩니다. 자, 풀어내 볼게요. 먼저 y로 정리해 봅시다. Y로 묶어야겠어요. Y로 묶어야겠어요. 자, 그러면요, y가 뭐 있죠? 자, 마이너스 2x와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이렇게 있겠네요. 자, 나머지는요 어떻게 될까요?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 자, 이렇게 쓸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봅시다. 여기 이렇게. 예, 인수분해 되나요? 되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게요. 뭐가 될까요? 3, 1 그냥 바로 하면 되겠네요. 자, 다시 써봅니다. 자, 어이구, 잠깐만요. 여기 잘못 썼네요. 마이너스 2x입니다. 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 플러스, 자, x 플러스 3 X 플러스 1. 자, 요걸 풀어야 되는데, 자, 요거 지금 좀 앞에 최고차항의 개수가 제곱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요, 저걸로 묶어야겠네요. 공통인수로. 공통인수 묶어볼까요? 마이너스 2로 묶으면, 자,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자, x 플러스 1 공통인수 나왔죠? X 플러스 1로 묶어봅시다. 자, 그럼 뭐가 나와요? 여기는 곱이고 여기는 합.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2y 플러스 x 플러스 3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최고차항의 개수가 일단 2차항을 한번 뽑아볼게요. 자, 2차항인데 앞에 개수가 있으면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선생님은 한 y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y 정리. 자, 마이너스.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자, 앞에 마이너스가 나온다면 뒤에 있는 부호들을 전부 다 싹 다 바꿔줘야 돼요. 싹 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Y의 제곱 먼저 써주시면 y 됐죠? 자, 그 다음에 y로 정리해야 되니까 y. 그죠? 그 y에 대한 정리 뭐 있어요? 마이너스 x와 플러스 1이 있네요. 아, 마이너스 x와 플러스 1. 자, 그럼 볼까요? 자, 이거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x 마이너스 1 됐나요? 이걸 마이너스로 곱해주면 부호가 다 바뀔 거 아니에요. X에서 플러스 1에서. 됐죠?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바뀔 거니까. 되죠? 이거 이해 안 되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마이너스 2x 제곱. 그죠? 이거만 플러스 되니까. 자, 그 다음에 플러스 7x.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6x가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부호 다 바뀌죠? 자, 이거를 바라본 상태에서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서 요걸 뽑아내고 싶습니다. 얘를 인수분해해서 뽑아낼 거예요. 어떻게 해요? 여기는 2, 1, 여기는 3인데 마이너스고 부호 바꿔줘야 되죠? 근데 여기 앞에도 마이너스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넣어볼까요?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넣고 여기다 플러스 넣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4, 그럼 플러스 4, 플러스 3, 플러스 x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봅시다. 자, 플러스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자, 여기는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럼 최종적으로 Y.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내림차순의 정리. 자, 여기 봅시다. 여기서 더 어떻게 하냐? 지금 최고차항이 2차항이에요. 2차항. 그리고 여기는 인수분해가 끝난 이 두 개의 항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Y, Y 놓고 이걸 바라본 상태에서 다시 우리 멜빵 법칙 있죠? 대각선의 법칙으로 이 합을 바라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합을 한번 바라봅시다. 자, 그러면 뭐예요? 지금 서로 플러스네요. 부호가 같아야 되고 플러스로 나와야 되니까. 자, 부호를 같게 놓는다면 뭐가 x. 자, 여기다 마이너스 넣어볼까요? 그럼 얘는 플러스 나올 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나오니까 플러스 2x에서 마이너스 x를 빼주니까 x 나올 거고요. 자, 여기 마이너스 나오니까 마이너스 3 나올 거고, 그죠? 여기는 플러스 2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1 나오겠죠? 그러면 이거의 합이 맞네요. 다시 할게요. 이거 부호를 딱 바꿨을 때 2x 마이너스 3이 나올 거고요. 얘 마이너스 넣었을 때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나올 거예요. 두 개를 더하면 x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자, 어때요? 똑같죠? 합이 되죠? 그럼 이대로 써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해요? 부호를 바꾼 상태로요. 그럼 어떻게? Y 플러스 2x 마이너스 3 됐죠? 자, 그 다음에 뭐예요? Y 바울을 바꾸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나온 거고요. 자, 최종적으로 우리 큰 가로 앞에 뭘 집어넣었었죠? 자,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끝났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y에 대한 식으로만 정리했어요. 여러분들도 최고차항이 같을 수 있을 때 x로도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x로 정리하면 이런 것처럼 앞에 계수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불편해요. 물론 마이너스를 앞에 뽑는 것도 불편하긴 합니다. 그건 여러분의 선택이고요. 여러분이 편한 대로 푸시면 돼요. 자, 연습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자, 이거는 x랑 y가 있는데 x는 최고차항이 2고 y는 최고차항이 1차네요. 자, 그러면 y로 정리해 봅시다. Y로 정리해 봅시다. 자, y. 자, 앞에 y 앞에 뭐가 있죠? X가 있고요. 2가 있네요. 자, 그러면 x-2 됐죠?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거 뭐예요? X의 제곱 플러스 xy. 아이고, xy 썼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5x, 그 다음에 플러스 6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요거 인수분해 할까요? x, x, 자, 그리고 6, 1 넣어가지고 부호가 같으니까 6, 1로 안 되겠네요. 부호가 같으면. 자, 다시 2, 3으로 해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나오겠네요. 자, 그럼 최종적으로 x 마이너스 2 y 그 다음에 플러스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 자, 공통인수 보이네요. 자, 이걸로 묶어봅시다. 자, 그럼 나머지 뭐가 있죠? Y 마이너스, 플러스네요. 플러스 x 마이너스 3. 자, 이렇게 묶으시면 됩니다. 자, 요거 한번, 아, 맞아. 그리고 인수분해 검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검산하는 방법이라 봤자 전개를 다 해보고요. 전개를 다 해보고 의심스러울 때 해보시는 거예요. 자, 전개를 다 해보시고 지금 우리가 풀어냈던 이 식과 같은지만 보면 됩니다. 자, xy 플러스 xy 나올 거죠? 마이너스 플러스 6 나올 거 아니에요. 됐죠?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X의 제곱 나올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x 5 나오죠? 마이너스 2y 됐죠? 자, 2번입니다. 자, 2번은 최고차항의 개수들이 다, 개수래요. 최고차항이 다 2차식이네요. 그러면요, 이번에는 앞에서 y로 정리했으니까 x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x의 제곱. 자, 그 다음에 뭡니까? X죠? 그러면 뭐예요? Y와 그 다음에 1 있네요. 마이너스 1이 있네요. 자, 플러스 y 마이너스 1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y 제곱, 그 다음에 어딨어? 플러스 7y 마이너스 6입니다. 잠깐만요. 가로는 조금 이따 칠게요. 자, 됐죠? 자, 이거 불편하잖아요. 앞에 마이너스로 묶어버리고, 마이너스로 묶어버리고, 마이너스 묶는 법 앞에 알려줬죠? 자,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 해봅시다. 2, 1, 그 다음에 뭐가 나오면 좋겠죠? 3, 2로 한번 놓고 해볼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같은 부호니까 같은 부호, 플러스니까 같은 부호, 2, 4, 2, 4에 3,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7 되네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다 써볼게요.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에 x, 그 다음 마이너스로 묶은 상태로 가로쳐주고요. 이렇게.
2y 마이너스 3 y 마이너스 2 됐죠? 자, 그럼 이걸 바라보는 거예요. 2y 마이너스 3 y 마이너스 2 이렇게 놓고요. 여기는 뭐예요? xx네요. 됐죠? 자, 그러면 이거의 두 개의 합이 얘만 되는 거 아니, 얘만 되면 인수분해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근데 앞에 마이너스잖아요. 그럼 서로 여기 부호가 달라져야 되는데 얘네 두 개를 부호를 다른 상태로 합쳐서 얘를 뽑아내자는 소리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다가 플러스를 넣고 여기다 마이너스를 넣을 거예요. 됐죠? 자, 그래서 보자고요. 여기는 1, 1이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만 계산하면 되겠네요. 자, 2y에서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됐죠? 마이너스로 바뀌면 y, 마이너스 y가 되겠고 플러스 2가 돼요. 두 개를 더하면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 되네. 자, 이렇게 나오죠? 지금 이놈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럼 인수분해가 끝난 거예요. 어떻게 해요? 얘를 이용해서 쓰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x 플러스 2y 마이너스 3. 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 플러스 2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으니까 조금 차근차근 해가지고 좀 바라볼 수 있는 눈까지 한번 길러봅시다.